사례 이 번 봅시다. 자, 우리가 이 사주는 무조건 사주 보면 뭐라고 그랬어? 일단 세력부터 잡으라 그랬어. 그렇죠? 자, 지지에 두 개죠? 그리고 기꼬로 뭐야? 기꼬로 오잖아. 그렇죠? 그럼 뭐야? 시지에 록을 받잖아. 그럼 무조건 다른 세력에 관계없이 이 세력을 써야 된다고 그랬죠?
네.
그러니까 이게 뭐가 뭐를 잡는 거야? 목화가 금수를 잡는 거죠? 어, 목화가 금수를 잡는 거야. 근데 이제 여기에 보면 반대 세력인 금수세가 여기 경금이 떠 있잖아. 그렇죠? 어, 경금이 떠 있어. 그러면 일단은 이 경금이 떠 있는데 허투했죠? 허투했으면 잡을 수 있다고 그랬어. 그렇죠? 근데 잡는 수단이 있어 없어? 잡는 수단이 없죠? 이럴 때는 뭐야? 그물이 일단 뚫렸다 이렇게 보는 거야. 그러면 그물이 뚫렸으니까 무슨 운이 좋은 거야? 세력으로 봤을 때. 이런 거는 어, 목화운이 목화운이 길하다.
지나.
이렇게 이제 일단 세력은 이렇게 기본 약 약방에 감추시기를 일단 이 사람이 일단 기본적으로 뭐야? 자기 힘을 갖고는 살아가잖아. 그렇죠? 어. 자기 세력이라는 것은 이 사람의 힘을 갖고 살아가는 거야. 자기 노동, 육체 노동 이런 걸 갖고 살아가는 방식이다. 이렇게 보면 돼. 두 번째는 두 번째 보면 이제 어, 두 번째 다른 걸 보면 무슨 게 있어요? 토가 상관을 받죠. 그럼 뭐야? 토금 상관격이야. 자, 토금 상관격에는 뭐를 봐야 돼? 인성을 봐야죠. 근데 인성을 봤어 못 봤어? 인성을 봤다 이 말이야. 토금 상관격이 인성을 봤으니까 통상 상관격이 관이나 인성을 보면 뭐라고 그랬어? 관직이라고 그랬죠? 일단 여기서는 이제 관직이다. 이렇게 이제 우리가 보는 거야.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느냐 보는 거야. 목생화 화생토. 그렇죠? 목생화 화생토. 그렇죠? 그럼 뭐가 있어? 관인쌍생이야. 관인쌍생격이다. 그래서 이 사람은 관인쌍생격은 또 뭐 하는 사람이야? 관직이야. 그렇죠? 관인쌍생격은 관직이다. 이렇게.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어요? 천간과 지지가 생관계에 있는 걸 찾아. 그럼 천간과 지지가 생관계에 있는 게 이거 있죠? 그렇죠? 어. 그래서 병인이잖아. 그렇죠? 그러면 목생화니까. 그러면 이걸 대상이죠? 대상은 대상인데 무슨 대상이야? 인관이죠. 그렇죠? 어. 관인 인관 대상은 뭐야? 인관 대상이 인해합으로 주위로 관계가 생겼죠? 그러니까 이건 뭐 하는 서야? 이것도. 이것도 관직이야, 관직. 관직. 관직이니까 이 사람은 주가 뭐 하는 사람이야, 대개. 이, 이 전체를 봤을 때는 관직이 되는 거야, 관직. 무슨 얘기인지 알았어요? 어. 그 다음에 이게 천간에 이 상관이 뜬 사람들은 천간에 시주에 식상관이 떴잖아. 그렇죠? 시주에 식상관이 뜬 사람들은 일단 뭐야? 말빨 센 거야. 그렇죠? 그리고 일단 천간에 이제 식상이 있는 사람들은 대개 지식이죠. 지식은 지식인데 상관은 어떤 지식이라고 했어요? 이거? 기술이다, 기술. 기술이나 어떤 기회를 의미하는 게 기회. 기술이나 어, 어떤 이런 기회가 있는 사람이다. 이렇게 이제 어, 보는 거야. 그 다음에 또 이 여기에 보면 일간이 뭐하고 합했어? 갑기야 뭐하고 요거 뭐야? 관하고 합했죠? 자, 일간이 일간은 관하고 합하든지 또 뭐하고 합해? 재하고 합하잖아. 그렇죠? 자, 일간이 재하고 합한 사람은 뭐를 추구하는 거야? 재를 추구하는 거야. 근데 일간이 관하고 합을 하면 관리 통제를 꿈꾸는 거야. 그래서 이 사람은 뭐를 추구하는 거야? 관하고 합했기 때문에 관리 통제를 추구한다. 이렇게 이제 음. 그것이 이제 이, 이 사람의 이 특징. 그러면 또 그러면 이 사람은 전반적으로 봤을 때 뭐야? 전반적으로 봤을 때. 전반적으로 봤을 때는 관직이죠. 왜? 일간이 관하고 합했지. 또 상관격의 인성을 받잖아. 그 다음에 관이상생격이고, 그 다음에 관인 대상이 주위와 관계가 생기니까 아, 이 사람은 관직이다 하는 그런 결론이 나오는 거야. 자, 이 사람이 저 관직이라는 게 나왔잖아. 그러면 뭐야, 이제 운에 따라서 이 사람이 어떤 그 운에 따라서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가, 이거를 살펴보면 되는데, 지금 우리가 공부하는 거는 주로 뭐야? 합반에 대해서 공부하는 거죠? 합반. 이 합반에 대해서 공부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합반에는 여러 가지가 있다 그래서 우선